네, 이번 시간에는요, 우리 아이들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아이가 태어나서부터 10살이 될 때까지 정말 많은 교육이 주어집니다. 유치원, 어린이집, 초등학교 이렇게 들어가는데, 거기에다 이제 부모님들이 또 주입을 해줘야 되는 혹은 소통을 해줘야 되는 그런 게 있는데, 결국 어떤 목표를 가지면 좋으냐면 명확하게 그냥 하나만 만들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집에서 정말 좋아요. 그게 뭐냐? 생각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. 즉 생각, 사고력이죠. 아이의 생각할 수 있는 힘, 사고력을 키워주기 위해서 부모님들이 노력을 하면 모든 공부가 해결된다라고 보시면 돼요. 영어, 수학이나 다른 모든 과목들에 결국에는 생각하는 힘만 넣어준다면 알아서 다 갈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어요. 생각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겼기 때문에 내가 뭘 해야 되며 뭐가 부족하며 뭘 선택해야 되는지를 알게 된다는 거죠. 어릴 때. 분명 사이사이 좀 도와줄 필요는 있습니다. 그런데 즉 생각하는 힘을 그럼 어떻게 키워줘야 되느냐? 그게 이제 숙제가 되는 거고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데, 생각하는 힘이라는 거는 결국 생각은 그냥 생각이 되지 않아요. 누군가가 생각을 이끌어 준다거나 아니면 생각의 그 중심 포인트가 되는 질문들이 나왔을 때 생각이 됩니다. 자, 보세요. 여러분들은 언제 생각하시나요? 제가 이렇게 질문을 해야지, 어? 내가 언제 생각하지? 라고 생각을 해본다는 거죠. 즉, 누군가의 질문, 외부의 질문이 들어왔을 때 내 내부의 생각이라는 게 돌아간다는 거예요. 그러면 처음에는 아이들이 스스로 질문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. 내가 뭘 해야 되니? 내가 뭘 해야 되지? 라는 그런 어떤 질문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부모님들이 이 진지한 태도를 가지고 질문과 답변을 하는 것. 아이들은 어릴 때는 답변도 못합니다. 그래서 부모님이 선택지도 뽑아주는, 너 이렇게 생각했을까? 이렇게 생각했을까? 어떻게 생각했던 것 같아? 이런 식으로 질문과 답을 조금 뽑아주는 그런 훈련을 좀 해주고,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질문을 통해서 생각할 수 있는 힘, 상상력이 더 뻗어나갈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가이드 역할도 좀 해주고, 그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해주면 아이가 사고력이 생깁니다. 그러면 아이는 성장하고요. 꽤 빠른 시간에 사고력을 형성시켜 줄수록 아이를 양육, 육아하는데 더 편해질 수 있습니다. 많이들 자녀 키우는 거 어렵고 스트레스 받잖아요. 그러면 다시 한번 생각하셔서 사고력을 어떻게 키워줄 수 있을까? 일로 와봐, 앉아봐, 엄마 아빠 손잡고 대화해보자. 오늘 어땠어? 뭐가 좋았어? 뭐가 기억에 나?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진지하게 손잡고 해주고요. 뭔가 좀 훈육을 시켜야 된다 그러면은 앞에서 차렷해서 딱 세워요. 안 쓸라 그러잖아요. 그러면은 쓰게끔 자꾸 하세요. 그래서 차렷해서 딱 서고, 아빠 쳐다봐, 이런 식으로. 이거는 아이가 커도 마찬가지예요. 아이가 고등학생이어도 부모님 앞에 자, 서봐, 차렷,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니 또 군대 갈 그런 20대 군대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똑바로 자, 아빠 물어볼 게 있으니까 좀 와서 서봐, 차렷, 아니 긴장할 필요는 없고 서봐, 얘기해보자. 충분히 큰 아이들도 가능하고요. 어린 아이들도 가능합니다. 그런데 묘한 거는 이런 걸 하면 싫어할 거라 같잖아요. 근데 이런 걸 통해서 더 가까워집니다. 더 관계의 서열이 정해지면서 <laughs> 더 명확하게 친근해집니다. 많은 부모님들이 괜히 이러면 그러면 딱딱해지고 멀어지고 그럴까봐 좀 싫어하실 수 있는데 아이를 그렇게 막 혼내는 게 아니에요. 회초리 들고 뭘 막 때리려고 하는 그런 게 아니라 대화를 하자. 그런데 손잡고 하거나 아니면 좀 진지한 무거운 대화니까 앞에 서서 차렷해서 서서 들어봐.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거죠. 자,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은 아이의 성장을 위해서 우리가 키워줘야 하는 능력은 국어, 영어, 수학 이런 것들을 잘 하기 위해서 연결도 됩니다. 그러기도 하지만 사고력, 즉 생각할 수 있는 힘을 키워주는 데 집중을 하신다면 그게 결국에는 메타인지까지도 연결이 돼서 아이들이 되게 바르게 좋게 클 수 있다라는 거 제가 오늘은 이런 이야기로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고 그러셨다면 구독, 댓글, 여러분들의 생각도 한번 좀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얘기할게요. 감사합니다.